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김초시의 못생긴 아내 이야기입니다. 재미있게 시청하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김초시의 못생긴 아내. 옛날 경기도 개성 근처 어느 마을에 김초시라는 사람이 살았어요. 생긴 것도 멀쩡하고 집안 살림도 넉넉해서 부족한 것이 없었으나 부인이 못생긴 것이 항상 불만이었죠. 부모님이 맺어준 인연이니 어쩔 수 없이 혼인을 했지만 첫날 밤부터 김초시는 부인의 외모에 실망을 해서 부인과 잠자리를 가진 것이 손으로 꼽을 정도였어요. 부모님이 돌아가신 이후로 김초시는 부인을 내쫓을 명분만 찾고 있었죠. 허나 부인이 얼굴만 못생겼지 집안 살림을 엄청 잘해서 김초시는 과거 시험도 초시 한 번만 응시하고 공부도 때려치고 기생집만 드나들고 있었어요. 초시라는 별명도 그래서 생긴 것이었죠. 어쨌든 부인 덕분에 김초시가 놀고 먹어도 집안 살림은 불어만 났어요. 어느 날 기생집에 들러 한 잔 마시고 얼큰해진 김초시가 마을 서낭당을 지나치는데 생전 처음 보는 어여쁜 여인과 마주쳤어요. 말씀 좀 묻겠습니다. 아, 어서 물어보시오. 이 근처에 소원을 잘 들어준다는 바위가 어디 있는지 혹시 아시는지요? 그 바위에는 관세음보살상이 새겨져 있다고 해서 그곳을 찾고 있습니다. 여인이 찾는 곳은 김초시가 잘 아는 곳이었죠. 그곳에서 소원을 빌면 영험이 있다는 소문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이었어요. 그리고 그곳은 김초시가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넓은 자갈밭을 지나가야만 나오는 곳이죠. 아, 아, 그곳이라면 내가 잘 압니다. 내가 그곳까지 모셔다 드릴 테니 어서 나를 따라오시오. 김초시는 여인의 길 안내를 하면서 옆눈으로 힐끈거리며 연신 여인을 바라보았죠. 여인도 그런 김초시의 눈길을 아는지 슬며시 입꼬리를 올리며 미소를 지었고, 여인이 미소를 보이자 김초시의 모든 피가 중초로 몰리는 것 같았어요.
그 여인과 헤어진 후부터 김초시는 그 아름다운 여인 생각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잠도 오지 않았고 밥도 먹기 싫었죠. 기생집도 가기 싫었고 오로지 그 여인 생각만 났죠. 당장 부인을 내쫓고 그 여인과 함께 살고 싶었어요. 그러나 부인을 내쫓을 명분이 없어 고민을 하던 중 좋은 생각이 났어요. 여인에게 길을 안내를 하면서 지나쳤던 버려진 자갈밭이 생각났던 것이죠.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넓은 땅이었지만 온통 바위와 자갈투성이어서 농사도 못 짓고 버려져 있는 상태였어요. 어, 부인, 내가 여기다가 인삼을 심을 생각이요. 어, 서방님, 이곳은 인삼을 심기에 적당치 않아요. 주변에 나무가 너무 많고 자갈이 많으니 차라리 옥수수를 심는 것이 좋겠어요. 아이, 무슨 소리요. 두 달 후에 인삼씨를 파종할 생각이니 그때까지 이곳을 인삼을 심기 좋은 밭으로 만들어 놓으시오. 어, 설사 인삼밭을 만든다고 해도 바위와 자갈이 너무 많아서 두 달로는 여림도 없고 당장 내일부터 일을 시작한다고 해도 일 년은 걸리겠어요. 아, 아니, 지금 하늘 같은 남편 말을 거역하는 것이오? 나는 두 달 후에 이곳에 인삼을 심을 것이니 그리하시오. 김초시는 스스로 생각해도 말이 안 되는 주문을 하고는 쌩하고 그곳을 나가버렸죠. 저런 자갈밭을 일구어 인삼을 심으려면 일 년이 아니라 이, 삼 년은 좋게 걸린다는 것을 김초시도 잘 알고 있었죠. 김초시는 그렇게 부인에게는 말도 되지 않는 일을 시켜놓고는 자신은 매일같이 뒷산에 관세음보살상이 있는 곳으로 갔죠. 혹시나 여인을 다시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였어요. 허나 그날 이후로는 그 어여쁜 여인을 만날 수 없었죠. 그렇지만 김초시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매일매일 그곳을 찾아가 여인이 다시 오길 기다리며 기도를 했어요. 하, 부처님, 공자님, 관세음보살님, 나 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 아름다운 여인을 만나지 못하면 죽을 것 같아요. 제발 나 좀 살려주세요. 수리수리 마하수리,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옴마니 반메훔. 지성이면 감천이었던가. 어느 날 김초시의 소원이 이루어졌는지 꿈에도 그리던 여인이 나타났어요.
어, 혹시 저번에 나를 이곳에 데려다 주신 분이 아니신가요? 기도하던 김초시가 돌아보니 자신이 그토록 애타게 기다리던 여인이 서 있었죠. 김초시는 앞뒤 가릴 것도 없이 벌떡 일어나 여인을 끌어안으며 매일 이곳에 와서 그대를 다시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소. 아, 드디어 그 소원이 이루어졌구려. 아, 저도 선비님을 잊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이곳을 다시 찾아왔어요. 잘 왔소. 당장 내려가서 혼례를 올립시다. 김초시는 부인이 있던지 말던지 그런 것을 생각할 여력이 없었어요. 그저 여인을 빨리 품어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었죠. 급하게 여인과 함께 집으로 돌아온 김초시는 생각지도 않은 초상을 치러야 했어요. 두 달 안에 인삼밭을 만들라는 김초시의 말을 따르느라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일을 하던 부인이 그만 과로로 쓰러져 죽은 것이었어요. 알터니가 빠진 듯한 김초시는 부인의 초상도 치르는 듯 마는 듯 대충 처리하고는 여인과 신접 살림을 시작했죠. 그야말로 깨가 쏟아지는 날들이 시작되었어요. 새로 맞이한 부인이 너무 예뻐서 김초시는 매일 밤낮으로 깨를 볶으며 힘든 것도 몰랐죠. 세상의 궁합도 이런 찰떡궁합이 없었어요. 새 부인은 얼굴도 천하일색이었지만 깨를 볶는 것도 천하일미였어요. 하, 세상에 이렇게 좋은 것을 그동안 못하고 살았으니 지나간 세월이 너무 억울하오. <laughs> 서방님, 이제라도 만났으니 다행이죠. 그렇죠. 당신을 만나지 못했으면 내 인생은 끔찍했을 것이오. <laughs> 저도 그래요, 서방님. 서방님을 만나서 너무 좋아요. 나도 그렇소. 이대로 죽어도 원이 없겠소. <laughs> 죽긴 왜 죽어요. 천년만년 이렇게 깨를 볶으면서 살아야죠. <laughs> 그렇게 매일매일이 너무도 즐겁고 행복했던 김초시는 이상하게 조금씩 야위어 갔어요. 하긴 이상할 것도 없었죠. 매일 밤낮으로 깨를 볶아대니 항우 장사인들 견딜 수가 있었겠어요. 그러니 넉넉했던 살림도 조금씩 줄어들어갔어요. 아무런 일도 하지 않고 밤낮으로 깨만 볶아대니 살림이 줄어들 수밖에 없었지만 생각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재산이 줄어들고 있었죠.
음, 산삼 녹용을 드셔도 서방님 기력이 예전같이 돌아오질 않으셔서 걱정이에요. 무엇을 더해드려야 기력이 돌아올까? <clears throat> 헌데 무슨 돈이 있어서 매일같이 산삼 녹용을 먹을 수 있는 것이오? 아, 집 앞에 있던 논 몇 마지기 팔았어요. 아, 아니, 조상 대대로 내려오던 땅을 나하고 의논도 없이 팔았단 말이오? <laughs> 그까짓 땅이 뭐가 대수예요. 서방님 건강을 위해서라면 세상을 다 팔아도 아깝지 않죠. 아, 아, 아니, 아, 그래도 그건 조상님이... 김초시가 말을 마치기도 전에 새 부인이 표독스럽게 화를 내며 말했어요. 아, 뭐예요? 서방님 건강보다 땅이나 조상이 더 중요해요? 그럼 땅을 팔지 말고 나를 팔까요? 김초시는 새 부인이 그렇게 화를 내는 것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죠. 김초시는 자신의 건강을 끔찍이 생각해주는 새 부인이 너무 고마웠어요. 아, 아, 아니요. 아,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도 마시오. 그러자 새 부인은 갑자기 나긋나긋해지면서 김초시에게 다가왔어요. 그럼 서방님, 남아있는 논도 마저 팔아서 서방님 약을 지어올게요. 건너마을에 용한 의원이 있는데 그 의원이 지은 약을 먹으면 다 죽어가는 사람도 벌떡 일어난대요. 아, 당신 마음대로 하시구려. 아, 나는 당신만 내 곁에 있으면 다른 것은 아무것도 필요 없소. 그러나 어쩐 일인지 논밭을 팔면서까지 해먹은 약값도 무색하게 김초시는 점점 더 야위었고 새부인과 깨를 볶는 횟수도 현저하게 줄어들었죠. 이제 남아있는 재산이라고는 집 한 채와 첫 번째 부인이 인삼밭으로 만들다가 죽은 자갈밭뿐이었지만 그래도 김초시는 예쁜 부인과 사는 것이 행복했어요. 한데 김초시와 깨를 볶는 횟수가 줄어들수록 새 부인의 외출 횟수가 많아졌죠. 어느 날 잠에서 깬 김초시가 옆을 보니 새 부인이 없었어요. 김초시는 밖으로 나와 사방을 찾아봤지만 새 부인은 집안에 없었죠. 김초시는 싱숭생숭한 마음에 마당을 서성이는데 밤늦게야 새 부인이 돌아왔어요.
아니, 이렇게 늦은 시간에 어디를 다녀오는 것이오? 깜짝 놀란 새 부인은 잠시 당황한 기색이 역력하더니 이내 바닥에 주저앉아 엉엉 울기 시작했어요. 아니, 부인 왜 이러시오? 무슨 일이 있었소? <laughs> 당신 약값이나 마련해보려고 동네 곳곳을 다녔는데 아무도 일을 주지 않아요. <laughs> 김초시는 자신을 위해 밤늦게까지 애를 쓰는 새 부인이 고맙고 안타까웠어요. 아, 너무 걱정하지 마시오. 그래도 먹고 잠잘 집은 있지 않소. 아무리 좋은 집이 있으면 뭐래요. 집이 밥을 주나 떡을 주나 아니면 서방님 병을 고쳐주나. 아이고 내 팔자야. 정이 돈이 급하면 집이라도 팝시다. 김초시의 말에 엉엉 울던 새 부인은 언제 그랬냐는 듯 울음을 뚝 그치고 눈을 반짝이며 김초시를 바라봤어요. 이제는 더 팔 것도 없었죠. 그렇다고 김초시의 건강이 좋아진 것도 아니었고 좋아지기는커녕 야위다 못해 뼈와 가죽만 남아 마치 살아있는 송장을 보는 듯 했죠. 거기에다 기침도 심해졌고 기침을 할 때마다 피까지 나왔어요. 그래도 김초시는 예쁜 새 부인이 있어서, 아니, 새 부인이 예뻐서 어쨌든 행복했죠. 그런데 김초시의 병이 깊어질수록 밤이건 낮이건 새 부인의 외출이 잦아지던 어느 날, 저녁잠을 자던 김초시는 옆에 누워있던 새 부인이 살며시 일어나 밖으로 나가는 것을 보았어요. 김초시도 조용히 일어나 소리 없이 새 부인의 뒤를 쫓던 김초시는 깜짝 놀랐어요. 본부인이 인삼밭을 만들던 자갈밭으로 가더니 자갈을 골라내며 일을 하는 것이었죠. 그 모습을 본 김초시는 바닥에 털썩 주저앉아 엉엉 울었어요. 김초시가 우는 소리를 듣고 새 부인이 달려왔죠. 어, 아, 아니 서방님이 집에 있지 않고 왜 여기서 울고 있어요? <laughs> 당신이 이렇게 고생하는 줄도 모르고 당신을 의심해서 여기까지 몰래 따라왔소. 미안하오. <laughs> 제가 말을 하지 않아서 그런 것이지 서방님 잘못이 아니에요. 자, 어서 일어나서 집으로 갑시다. 아직 날이 찬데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감기까지 들어요. 김초시는 그동안 새 부인을 조금이라도 의심했던 것이 미안했어요. 그래서 다음 날부터는 새 부인이 외출을 하면 의심의 눈초리가 아닌 안타까운 눈으로 쳐다보았죠. 그러던 어느 날 김초시는 잠결에 뻐꾸기 우는 소리를 들었어요. 뻐꾹, 뻐꾹. 그러나 잠시 후 새 부인이 조용히 일어나더니 소리 없이 밖으로 나가는 것이었어요. 김초시가 가만히 생각해보니 새 부인이 외출하기 전에는 밤이건 낮이건 언제나 뻐꾸기 우는 소리가 들렸었죠. 이상한 생각이 든 김초시는 아주 조용히 멀리서 새 부인을 뒤따라갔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자갈밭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 새 부인은 주위를 둘러보더니 몰래 방앗간으로 들어갔죠. 김초시는 가까이 다가가 방앗간 안에서 나는 소리를 엿들었어요. 아, 왜 이렇게 늦었어? 아, 그 빙신이 잠이 들어야 나오지. 글쎄 며칠 전에는 내 뒤를 몰래 따라오길래 자갈밭에 가서 일하는 척했지 뭐야. 아, 이제 더 털어먹을 것도 없으니 이제 그만 그 집에서 나오면 어때? 아, 아직 하나가 남아있지. 원래는 못 쓰는 자갈밭이었는데 글쎄 멍청한 전부인이 자갈하고 돌을 거의 골라내고 죽었지 뭐야. 그 미련 곰탱이가 거의 다 만들어 놓은 밭이 꽤 커서 <laughs> 그것도 팔면 돈이 될 거야. 그것마저 팔고 여길 떠나야지. 아, 자갈밭을 일군 것을 보니 그 빙신 전 마누라는 곰이 아니라 암소였나 보네. <laughs> 그러게. <laughs> 밖에서 두 사람의 대화 내용을 엿듣던 김초시는 피가 거꾸로 도는 것 같았어요. 앞뒤를 생각할 겨를도 없이 옆에 있던 작대기를 들고 소리를 치며 몰래 방앗간 안으로 뛰어 들어갔고, <laughs> 야 이것들아! 너희들이 사람이냐! 그러나 다 죽어가는 송장이 팔팔한 장정에게 작대기 하나로 어찌해 볼 수 없었죠. 김초시는 온몸이 떡이 되도록 얻어맞고 거의 혼수 상태가 되어 누워있는데 여인이 자신에게 침을 뱉으며 발로 찼어요.
하! 야! 네가 좋아서 네 옆에 있었는지 아냐, 이 빙신아? 그냥 놔둬도 얼마 못 살 것 같으니 지금은 살려주지만 한 번만 더 내 뒤를 쫓아오면 그땐 살려주지 않는다. 알았냐, 이 빙신아? 여인은 한 번 더 김초시를 발로 차고는 젊은 남정네와 부둥켜 안고 물레방앗간을 떠났어요. 여인과 남정네가 떠나고 김초시는 물레방앗간에 피투성이로 떡이 되어 누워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죠. 아파서도 아니고 자신의 목숨이 곧 끊어질 것을 알아서도 아니었어요. 죽은 전부인의 환영이 눈앞에 나타났기 때문이었죠. 김초시는 마지막 남은 힘을 내어 팔을 들어 전부인 환영의 뺨을 어루만졌어요. 여, 여보, 네, 내가 잘못했소. 김초시는 팔을 휘저으며 큰 소리로 여보를 외치다 잠에서 깨었어요. 바위에 새겨진 관세음보살상의 소원을 빌다가 깜빡 잠이 들었고 그 사이 꿈을 꾼 것이었죠. 헌데 꿈이 아닌 현실에서 자신이 그토록 원하던 어여쁜 여인이 자신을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이건 뭐여? 데자뷰인가? 어, 혹시 저번에 저를 이곳에 데려다 주신 분이 아니신가요? 김초시는 벌떡 일어나 옷을 털면서 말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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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사람 잘못 보았소이다. <clears throat> 김초시는 불이 나게 그 자리를 떠나 못생긴 부인이 일하고 있는 자갈밭으로 갔죠. 부인이 얼마나 열심히 일을 했는지 벌써 자갈밭이 꽤 개간이 되어 있었어요. 어, 여보, 이제 당신은 일을 그만하시오. 나머지는 내가 하겠소. 어, 웬일이래요? 손에 흙 한번 묻히지 않던 양반이 일을 한다니? <clears throat> 아이, 사람은 다 때가 있는 법이요. 오늘부터는 내가 일을 할 테니 당신이야말로 손에 흙 묻히지 말고 그냥 푹 쉬시오. 알겠소? <clears throat> 자갈밭이었던 황무지는 얼마 후 진짜로 인삼밭이 되었고 육 년이 지난 후 김초시 부부는 개성에서 제일 가는 부자가 되었어요. 물론 둘이 깨도 잘 볶아서 아들, 딸 잘 낳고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 어땠나요? 재밌으셨나요? 우린 소중한 사람은 항상 가까이 있는데 가끔씩 그 사실을 잊고 살죠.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바랍니다. 감사합니다.